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단테연구소에서 운영진 중대장을 하고 있는 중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 계기는 바로 검색기를 어떻게 만드는 것인가 라는 아주 간결하면서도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만드는지를 알고 계시지만은 초급자가 처음에 입문하기에는 정말 까다로운 게 검색기와 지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검색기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말 초급에서 단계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검색기가 무엇인지는 알아야 우리가 만들지 않겠습니까? 검색기는 바로 검색해주는 기계라고 생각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우리는 주식을 하다 보면 어떤 종목을 찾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종목을 어떻게 찾을까요? 그냥 검색해서? 자, 그거는 내가 어떤 종목을 원하는지 알면 당연히 검색을 하면 되겠지만은 우리는 기법과 기술이라는 것과 차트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내가 원하는 차트와 내가 원하는 기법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그 기법과 그 차트에 맞는 그 위치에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그 종목을 찾냐라는 거죠. 바로 이 검색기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검색기라는 건 무엇인지 알았어요. 그러면 우리 검색기는 어떻게 만드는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TS를 켜시면 지금과 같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지금은 제가 떠 있는 창들을 모두 닫은 상태입니다. 검색기를 제작하는 것은 0150이라는 조건 검색 창에서 만듭니다. 왼쪽 상단에 보면 여기에 우리가 숫자를 입력하여 창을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0150이라고. 또는 0150 조건 검색이라고 되어 있는데 숫자 대신에 조건 검색이라고 한글을 쳐줘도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창이 안 보이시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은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 주시면 메뉴 툴바 보이기가 체크가 해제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체크가 해제되어 있다면 이렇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메뉴 툴바 보이기를 해주시면 짠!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는 이거는 나는 싫어, 안 볼 거야 하시는 분도 어떻게 찾냐? 상단에 보면 영웅 검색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또 클릭을 해주셔서 상단에 015번 조건 검색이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셔서 해당 창을 실행시켜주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창에서 우리가 원하는 종목이 나오는 검색기를 제작할 수 있는데 여기 네 조건식, 추천식, 조건식에서 이 조건식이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원하는 조건을 넣습니다. 그 조건은 차트상에서 또는 재무상에서 그리고 현재 가격 등등 우리가 원하는 조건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나오고 플러스 버튼 또 나오죠. 폴더들 옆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면 하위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기술적 분석 들어가셔도 이렇게 정말 많은 것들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항목을 토대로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만드는 거는 어떤 기법에 의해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쓰는 것들은 무엇인지, 그 자주 쓰는 항목들이 어떤 것인지를 말씀을 드리고 그 항목을 찾는 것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많이 쓰는 게 거래량, 거래대금입니다. 여기 상단에 거래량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거래량이 나오고 밑에 내려다 보시면 또 거래량이 있습니다. 상단 거래량을 사용하셔도 되지만은 밑에 여기 거래량을 눌러주시면 해당 거래량 거래대금 폴더에 하위 종목들이 여러 개 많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래량, 오늘 거래량은 어떻는지, 전일 거래량은 어땠는지, 평균 거래량은 어땠는지 우리가 선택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거래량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량은 그래도 5만 주 이상 나와라라는 조건을 넣고 싶으면 여기다가 1, 10, 100, 1000, 만 해서 5만을 넣어주시면 되고, 5만 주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들어가지 않을 때까지 9999999 해서 끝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셨으면 추가 버튼을 누르면 A 항목에 1거래량 5만 이상 9999999 이하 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게 거래대금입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폴더에 보면 거래대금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지만은 이 또한 찾지 못하신다면 여기다가 거래대금이라고 검색을 해서 돋보기 클릭을 해주시면 해당 거래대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때는 일반 거래대금, 즉 오늘 거래대금이 아닌 평균 거래대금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원하는 것은 오늘 제외할 거냐, 오늘 포함할 거냐, 이 두 개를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저는 오늘을 제외시킨다 생각하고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5일 동안 거래대금이 얼마 이상이라고 넣고 싶은데 여기 보시면 단위가 100만이죠. 단위가 100만이기 때문에 1을 넣으면 100만이 됩니다. 즉 100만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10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1000만원이 됩니다. 100을 넣으면 1억이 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5일 동안 5억 이상 터져라. 5억 이상 거래가 되어야 써야 된다 라고 하시면 여기다가 500을 넣으시면 5억이 되는 겁니다. 5억 이상이기 때문에 여기 상한 부분은 바로 999999 입력하셔가지고 최대한 많은 수치를 넣어주신 다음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주가 비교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시세 분석에 가격 조건에 주가 비교가 있는데, 이 주가 비교를 하는 이유는 바로 내가 음봉을 찾을 것이냐, 양봉을 찾을 것이냐, 어제보다 높냐 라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나는 오늘 이제 어제보다는, 어제 끝난 가격인 어제 종가보다는 오늘 그래도 위에 있었으면 좋겠다. 왜? 어제보다 오늘 상향하고 있는, 우상향하고 있는 그림을 찾고 싶다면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종가 하시면 됩니다. 장중에 종가라고 해놓으면 현재 가격이 되기 때문에 장중에는 종가라고 해놓으시면 그냥 현재 가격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제 끝난 가격보다 오늘 종가가 위에 있어라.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게 뭐 주가 비교면 이렇게 해도 되고, 주가 돌파 언제보다 오늘 더 뚫어줘라. 그런 것들. 그리고 주가 등락률, 뭐 몇 봉 이내에 몇 봉 전보다 현재 봉이 어떻다, 아니면 몇 봉 전보다 또 몇 봉 전이 어떻다 하는 부분은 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제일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동평균선입니다. 자, 이동평균선인데 엔터를 치시면 주가 이동평균이라고 나옵니다. 여기 가시면 기술적 분석에 주가 이동평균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돌파를 하냐, 아니면 세 가지의 이동평균선을 배열을 하냐, 네 가지를 배열을 시키냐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항목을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주가 이동평균 배열 3개를 해서 역배열인 상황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열이라는 것은 장기 이동평균선 또는 단기 이동평균선, 내가 원하는 그 이동평균선 3개가 역배열이 되어야 된다는 말인데, 역이라는 것은 기간이 더 긴 평균의 값선이 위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바로 입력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12일 동안의 평균과 224일 동안의 평균과 448일 동안의 평균이 서로 이렇게 비교가 되었을 때 더 큰 숫자가 더 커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우리가 이것을 역배열이라 하고, 반대로 이렇게 작은 숫자가 더 큰 경우는 바로 정배열이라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바로 더 작은 숫자가 더 위에 있다라는 말은 단기적으로 주가의 흐름이 우상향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점점 점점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의 그림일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정배열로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반대로 내려가는 그 순간에는 당연히 현재 가격이 밑에 있고 예전 가격이 위에 있기 때문에 평균을 내면 기간이 더 길면 길수록 당연히 평균은 위에 있겠죠. 그래서 그 하락하는 느낌의 배열을 역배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역배열인 상황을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를 하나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개가 아니라 두 개도 비교하고 싶으면 주가 이동 평균 비교를 넣어서 주가가 빠지고 있지만은 단기간에 우리가 어떤 흐름을 보여주면 좋겠다, 또는 이런 순간에도 더 큰 장기이동 평균선 배열이 어떻게 쓰면 좋겠다 라고 조금 더 디테일한 단 두 개만을 비교하고 싶을 때는 이 상황에서 이렇게 5보다 20이 크다고 하면 5일선이 20보다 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는 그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우리가 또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체결 강도입니다. 체결 강도라고 입력을 하시면 제일 상단에 나오는데 여기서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체결 강도가 나오고, 여기서 내가 원하는 체결 강도를 어느 정도 넣으시면 되는데, 이때 체결 강도는 매수세와 매도세의 그 힘겨루기에서 누가 얼만큼 더 세냐라는 것을 100으로 기준으로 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100보다 크면 매수세가 조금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고, 100보다 작으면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100보다 작다고 무조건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아침부터 주가 막 끌어올렸다가 어떻게 흐름이 끊겨지고 다시 지금 상태에서 우하향하고 있는 추세가 된다면 바로 이 체결 강도는 조금 더 하락하는 그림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힘이 있는 종목을 찾기 위해서 너무 120, 150보다는 좋지만은 저는 그래도 두루두루 보기 위해서는 한 80 정도로 입력을 하고, 저는 80 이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자, 지금 이거 하나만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여기까지 했는데 정말 잘 만들었는지 확인하고 싶잖아요. 중간에 다 만들고 나서 종목이 안 뜨면 내가 어디서 어떻게 잘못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하다가 검색을 누르면 종목이 나오면 내가 일단은 잘 만든 겁니다. 그리고 어떤 종목을 내가 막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500에서 9999 했으면 500% 이상의 체결 강도를 가진 종목이면 엄청 매수세가 강하겠죠. 그런 종목이 있을까요? 아침장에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파는 사람 없고 사는 사람만 있으면 체결 강도가 99999가 되기 때문에 있을 수 있는데, 지금처럼 2시 반 정도 흘렀을 때는 이 정도까지의 500% 이상을 터지는 종목이 잘 없기 때문에 지금은 종목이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지금과 같이 내가 뭔가 어떤 항목을 넣었어. 그리고 검색을 했는데 종목이 안 나와. 그러면 아, 내가 2번 항목까지는 잘 했지만 F번을 넣었더니 종목이 안 나와. F번을 조금 의심해보고 내가 지금 장 흐르고 있는 상황 또는 장 끝난 상황, 그리고 나중에 시간에 등등에서 어떤 항목이 내가 조금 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항목인지 되돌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전 다시 80으로 바꾸고 수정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하면 다시 45 종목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많이 보는 것들이 바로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라는 것은 우리가 많이 쓰는 보조지표 중에 하나죠. 이 부분은 바로 BOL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엔터를 눌러주시면 볼린저 밴드라고 있습니다. 해당 항목 찾아서 플러스 버튼 누르면 어떤 기준을 돌파하느냐, 어떤 거랑 크기 비교를 하느냐, 그리고 기간 내에 몇 봉 이내, 뭐 10개의 캔들 이내에 어떤 돌파가 있었냐, 어떤 10봉 이내에 주가와 볼린저 밴드 비교가 어떻냐 등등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저는 지금은 상한선의 종가가 근접해 있다, 어떤 기준에 근접해 있다라는 이 조건을 사용하기 위해 해당 항목을 클릭하고 수치를 5 정도로 수정해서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하면서 잘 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 45에서 36으로 줄어들었네요. 자, 이렇게 되면 잘 맞게 한 겁니다. 절대 and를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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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했을 때 종목이 많아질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는 어느 하나의 조건, 하나의 조건, 하나의 조건을 추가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상형을 본다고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여성의 이성을 고를 때, 나는 눈이 어떤 사람이 좋아 라고 했을 때 눈에 어떤 사람을 지칭을 하면 100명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때 갑자기 나는 머리가 긴 머리가 좋아, 짧은 머리가 좋아 라는 어느 특정 다른 조건이 또 들어가면 100명 중에 200명이 될까요? 당연히 아니죠. 눈도 만족해야 되고 머리 길이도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그 100명에서 사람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원리로 조건이 추가, 추가, 추가됐을 때는 우리가 종목이 줄어들어야 되는 게 맞고, 내가 나중에 또는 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나는 이 100명이라는 사람들 중에 아니야, 나는 눈만이 아니라 나는 코가 없던 사람도 좋아 했을 때는 눈도 되고 코도 되는 사람이니까 100명은 눈이고 코도 100명이라면 100 플러스 100에서 총 집단이 200명이 되겠죠. 그와 같이 우리는 OR이라는 것을 쓰면, 이렇게 가로로 해서 OR이라는 걸 쓰면 당연히 종목은 더 많아지게 됩니다. 자, 다시 원상복구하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조건은 볼린저 밴드를 넣고 싶으면 여기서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일목균형표도 우리가 많이 사용합니다. 바로 구름대를 사용하는 선행 span 조건이 있는 보조지표죠. 이 부분도 일목균형표를 입력하시고 엔터 하시면 해당 항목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저는 비교를 하겠습니다. 다시 이 부분도 돌파를 할 거냐, 비교를 할 거냐, 근접을 할 거냐 할 수 있고, 뭐 선행 span이 어떻다, 후행 span이 어떻다 하는데, 저는 어떤 한 기준과 주가를 또 비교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기준선 비교에 들어와서 수치는 그대로 놔두고 주가가 뭐보다 선행 span 1번보다 크다라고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선행 span 2로 바꾸고 수정이 아닌 추가를 누르면 두 개의 항목이 나오죠. 자, 여기서 제가 아까 예시를 드렸던 그 어떤 사람을 고를 때 예시를 들었던 그 부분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HI가 AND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검색을 누르면 20종목밖에 뜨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어라는 OR이라는 조건을 넣으면 20종목보다 더 많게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H부터 I까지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색이 변했을 때 괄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AND를 더블 클릭을 해주면 바로 OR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A, B, C, D, E, F, G, H를 만족하는 것과 A, B, C, D, E, F, G, I를 만족하는 것을 찾아줘 라는 그런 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검색을 누르면 자, 20종목에서 27종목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좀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예시로 제가 만들어 드렸는데 이것은 테스트 검색기입니다. 매매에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사용하시더라도 본인 기준에 맞게 더 수정해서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조건 검색을 알려드리는 거고, 이보다 더 자세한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할 수 있다면 내가 어떤 보조 지표를 쓰겠다, 어떤 조건이 들어가는, 예를 들어서 시가총액이다 또는 재무다, 뭐 매출액이다, 이익이다, 이런 등등의 조건들을 알고 있다면 여기서 해당 단어를 입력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매출액 나오죠. 그리고 또 시가총액 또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원하는지 또는 어떤 누군가에게 또는 사진을, 검색기 사진을 받았어요. 또는 영상을 봤어요. 영상을 봤는데 이런 항목들이 있네. 아, 주가 비교인가 보다. 아, 주가 이평 배열인가 보다. 해당 관련 문구를 넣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 검색어를 따로 받았다 하시는 분은 자, 이것처럼 주가이동 평균 배열 3이다 하면 여기다가 그대로 주가이동 평균 배열 3, 3이라고 이렇게 입력하셔도 잠시만요. 자, 3개네요. 3개라고 되어 있네. 3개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해당 항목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환경에 맞게 잘 선택하셔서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 자, 검색기 만드는 건 여기까지 하고 추가로 내가 이 검색기를 잘 만들었는지 차트와 잘 연동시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만드셨으면 네 조건씩 저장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테스트 검색기라고 하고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저장이 되었습니다 하고 나오는데 이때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 자, 이 상태면 여러분들 검색기 만들고 저장한 건 끝이 났기 때문에 이 창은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X. 그리고 우리는 차트를 먼저 켜야 되겠죠. 그래서 0600이라는 차트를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차트가 나오는데 해당 창을 켜두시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만든 검색기를 확인해야 되겠죠. 바로 그 창은 0156이라는 조건 검색 실시간이라는 창이 나옵니다. 자, 이 창을 켜두신 다음에 여기 화살표가 있습니다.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내가 만든 검색기가 나올 거예요. 테스트 검색기라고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해당 28종목이 나오는 검색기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해당 종목이 지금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죠. 등락률이 왔다 갔다 하면서 깜빡깜빡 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종목이 만족하냐 만족하지 않냐에 따라서 종목이 나오고 사라지고 나오고 사라지고 하는 겁니다. 해당 항목들 종목명, 현재가, 등락률, 조건 만족 이런 것들을 수정하고 싶으신 분은 여기 설정을 들어가셔서 해당 필드 편집이라는 곳에서 필드를 추가하고 필드를 또 삭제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이 부분은 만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가 차트와 연동시키고 싶어. 방금 CJ라는 종목이 내 눈에 보이는데 클릭을 했는데 CJ라는 종목이 여기가 안 나옵니다. 안 나온 이유는 바로 압정이라는 모양인데 압정 모양을 잠금 표시가 같이 되어 있으면 차트가 잠겨져 있는 겁니다. 종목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잠금을 풀어주시면 해당 종목을 검색할 때 종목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분홍색으로 지금 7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 또한 해당 그룹끼리 맞지 않으면 종목을 눌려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 맞출 거면 맞추고 맞추지 않고 싶으면 다른 걸 선택해서 맞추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키움증권은 검색기를 만들고 연동하는 것까지는 봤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거 하고, 더 많은 검색기를 띄우고 싶다 하시는 분은 똑같이 0156이라는 번호를 한 번 더 입력을 하시면 똑같은 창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개 만드시고 여러 개 검색기를 클릭한다면 당연히 검색기를 두 개 사용하는 것이 되겠죠. 자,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검색기가 무엇이고 한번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영상 마치고 다음번에는 지표는 무엇이고 지표는 어떻게 만드는 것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 검색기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